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 오늘 이 아침 같이 함께 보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우리 신앙생활의 기쁨이 무엇입니까? 우리 신앙생활의 행복과 감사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기쁨과 감사가 없다면 신앙생활이 참 고달프고 힘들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은 근본적으로 감사입니다. 근본적으로 행복이고 기쁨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한다면 그 기쁨과 감사가 언제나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이 의무가 된다면, 그렇다면 그때부터는 감사를 잃고 행복도 잃고 그리고 기쁨도 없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탕자가 돌아왔을 때에 벌어지고 그 맏아들과 아버지 사이에 있었던 마지막 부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맏아들이 어떻게 아버지에게 반응하냐는 거죠. 동생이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너무너무 기뻐하잖아요. 너무너무 기뻐하고 잔치를 벌이고 예, 엄청나게 환대와 환영을 하니까 이 맏아들이 뿔이 난 거죠. 어떻게 돼서 그런 일들이 있었을까? 둘째 아들은 사실 아버지로부터 이미 유산을 받아갔습니다. 그 유산을 탕진하고 돌아왔어요. 그리고 그 돌아온 동생에게 아버지가 말씀드린 것처럼 송아지를 잡고 큰 잔치를 벌이지 않습니까? 맏아들이, 형인 맏아들이 화를 내고 불평을 할 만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 유산이 도대체 뭐냐? 그러면 맏아들인 형은 유산이 없었냐? 그에게도 유산이 있었어요. 둘째 아들이 유산을 탕진한 건 자기 몫을 탕진한 겁니다.
자기 몫을 탕진한 거니까 형이 화를 낼 이유가 없어요. 자기 몫은 여전히 남아있으니까. 그런데 왜 화를 내냐? 그건 그 몫에 대한 것보다도 자기가 현재 하고 있는 일에 대한 정의를 잘못 내리고 있었기 때문이죠. 맏아들이 아버지의 집에서 하고 있었던 그리고 했던 역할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화를 내고 불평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자기 삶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으면, 그리고 자기가 감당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있으면 불평이 납니다. 화가 나고요. 이 인생이 기뻐야 되거든요. 감사해야 됩니다. 물론 인생이 다 행복한 일만 있는 것도 아니죠. 다 기쁜 일만 있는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그 기쁨의 근원을 갖고 있으면, 기쁨의 이유를 알고 있으면 불평도 이기고, 네, 그리고 모든 원망할 만한 일들도 이겨낼 수가 있는 거예요. 인생이 그거 아닙니까? 인생이 뭐 늘 우리 마음에 합적할 만한 그런 일들만, 뭐 동생은 그랬습니까? 둘째 아들이 그랬습니까? 둘째 아들 가가지고 탕진 재산 다 유산 받은 거 탕진하고 나서는 엄청난 고생을 하다가 죽었다가 살아난 거예요. 자기 인생 다 까먹고, 자기 인생의 절반을 까먹었겠습니까? 얼마나 까먹었겠습니까? 다시 되돌릴 수 있습니까? 근데 맏아들은 그 시간 동안 아버지와 함께 있었단 말이에요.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근데 동생이 온갖 고생 다 하다가 돌아왔어요. 그거에 비하면 정말 더 감사해야 될 거 아닙니까? 더 행복한 일 아닙니까? 자기는 그동안 자기 유산의 몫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그런데 불평이 나온다는 거는 자기가 그 기뻐해야 될 이유를 잘못 알고 있었던 거죠. 예, 그가 어떻게 불평합니까? 나는 몇 년이나 열심히 일했는데 한 번도 나에게 아버지가 잔치를 베풀거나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잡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가산을 탕진한 동생에게 이렇게 성대하게 베풀어 주니까 이게 말이 되냐는 거죠. 예, 이십구 절 말씀 한번 보시면은요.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그러니까 아버지가 너무 부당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아니, 나는 한 번도 어, 아버지 명을 어긴 적도 없어요. 아버지 옆에서 아버지가 시키는 일 다 했어요. 아버지 옆에서 아버지 일을 도왔어요. 그런데 내가 있는 동안 뭐 염소 새끼라도 한 마리 잡았어요? 잔치를 베풀어 줬어요? 잘한다고 나에게 특별 보너스를 주기로 했습니까? 뭘 했습니까? 아버지가 해주신 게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불평하는 거예요. 예. 왜 나는 이렇게 오랫동안 아버지 옆에 변함없이 지키고 있었는데 나한테는 잘했다라고 염소 새끼 한 마리 잡아서 잔치도 안 해주더니, 아니 유산을 가져가서 다 탕진하고 창녀들과 함께 놀아난 이 녀석이 돌아오니까 어떻게 얘 때문에 송아지도 잡고 이 성대한 잔치를 벌이냐는 거예요. 화난다는 거죠. 화나고 불평하고 싶다는 거예요. 우리가 일단은 이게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예, 충분히 이해가 돼요. 아버지가 그 말을 들었다면, 아, 이제 아버지가 좀 미안하다고 하겠구나. 미안하다, 첫째야. 그러면서 잔치를 좀 베풀어주고, 예, 첫째의 원대로 송아지를 잡든지 염소 새끼를 잡든지 뭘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동생이 돌아온 모습도 보면 삼십 절의 말씀 한번 보시면요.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기가 막힌 노릇이죠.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둘째가 나가서 탕진한 거 다 자기 거 탕진한 거예요. 자기가 받은 유산 다 날린 거예요. 자기 인생 허비하고, 그리고 자기 시간 허비하고, 자기 에너지, 자기 젊음, 그리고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부와 아버지께로 받은 건강과 에너지 다 써버린 거예요. 예, 뭐가 부럽습니까? 돌아와서 잔치 하나 베풀어 주는 게 뭐가 그렇게 안타까운 일이고 뭐가 그렇게 불평할 만한 일입니까? 그런데 지금 이 맏아들을, 첫째는 그게 이제 눈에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그것보다는 내가 지금 이거 하고 있는 이 일, 그 일에 대해서 잘못 정의를 하고 있으니까, 잘못 생각하고 있으니까 나는 불공평한 대우를 받고 있고, 그리고 부당하게 지금 나는 잔치 하나 대접 못 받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아버지가 너가 하고 있는 일의 기쁨은 그런 게 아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 잔치가 너에게는 기쁨이냐? 이 잔치, 이 송아지 잡고 염소 새끼 한 마리 잡아주는 게 너에게는 모든 일의 기쁨의 근원이었냐는 거예요. 인생의 기쁨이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삶의 기쁨과 삶의 감사와 삶의 행복이 그렇게 여겨진다면 삶은 기쁠 일이 하나도 없어요. 삶은 감사할 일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맨날 죽자고 아버지 옆에서 일만 하고 있는데 뭐가 기쁩니까? 그게 그렇게 힘든 일이었다면 뭐가 감사할 일이 있겠어요? 인생에선 나의 감사와 행복을 정확하게 알고 이해하지 못하면, 그 행복과 감사, 기쁨의 이유를 알고 있지 못하면 인생은요, 고달파요. 그래서 아버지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아버지가 맏아들에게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얘야, 너는 항상 나하고 함께 있지 않냐? 넌 나하고 늘 같이 있잖아. 이게 기쁨인 거예요. 이게 유산이에요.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있는 거, 이게 기쁨의 이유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게 기쁨의 이유가 될 때까지 신앙생활은 우리에게 참 기쁨의 근원이 무엇인지를 계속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야 인생이 행복이고, 그래야 인생이 감사고, 그래야 기쁨이 되기 때문에, 아니 그 기쁨을 알아야 인생이 흔들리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참 기쁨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모르니까 이 인생을 살아가는 이 땅의 생명들이 참 인생을 모르니까 그거를 알게 해주시는 거죠. 그러면서 항상 나하고 함께 있으면 내 것이 다 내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 해보십시오. 아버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모든 것이 다 우리 거예요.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영적인 기쁨과 감사가 다 우리 것이에요. 거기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음이 평안해야 그 다음에 물질적인 행복도 오는 겁니다. 물질적인 축복이 있다고 마음의 평안이 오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물질이 풍성한데 그 마음이 전쟁터 같고 그 마음이 항상 조바심나고 두려움에 빠져 있으면 그게 무슨 축복입니까? 하나님이 주셔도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베풀어 주셔도 누리지 못해요. 그럴 경우에는 예, 그런 참 행복의 기쁨과 이유를 모르면 조금만 삐끗해도 와르르 무너지는 거죠. 다 갖고 있는데 저 사람 왜 저러지? 야, 부족함이 없는데 저 가정은 왜 저래? 이 다 어디서 오는 겁니까? 참 기쁨과 행복의 이유를 모른 채 살아가고 있으니까 그러다가 와르르 무너지는 거예요.
삼십일 절 말씀에서 예, 이 맏아들에게 하나님께 아버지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 보시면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하면 하나님께 다 우리 거예요. 하나님이 베푸시고자 하는 거 다 누릴 수 있어요. 하나님이 다 주십니다. 그 주시는 모든 것을 우리가 누리는 거예요. 그게 진짜 기쁨의 이유여야지 돼요. 아버지 옆에서 일하는 거, 내가 인생 살아가면서 겪어야 될 모든 일들, 그거를 행복의 이유로 삼는다. 그러면 기쁨이 없어요. 맨날 고생만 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나는 맨날 고생만 하고, 난 맨날 일만 하고, 난 늘 힘들어. 예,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버지의 이 말이 무슨 말씀입니까? 야, 나와 함께 지내는 것이 축복이다. 나와 함께 지내는 것이 복이야. 그러나 맏아들은 아버지와 함께 지내는 시간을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자기가 일하고 그리고 아버지를 위해서 노력 봉사했으니까 대가를 받아야 하는데 염소 새끼 한 마리도 못 받았다는 얘기죠. 아버지가 주는 가장 큰 유산이 뭡니까? 아버지와 같이 있는 거예요. 그럼 아버지께 다 내 거 되는 거예요. 이 동생은 나가서 죽을 고생하고 유산 다 탕진하는 동안은 아버지와 함께 있지 못했기 때문에 예, 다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아버지와 같이 있지, 같이 함께 있지 못하면 다 잃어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다 잃어버려요. 받은 것도 없어집니다. 예, 아버지가 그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아버지와 함께 있는 것이 가장 큰 복이요, 가장 큰 은혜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버지 곁에서 있으면서 일하는 것, 이 일이 기쁨의 이유가 아니에요. 아버지와 함께 있는 것이에요. 함께 있으면서 일할 수 있는 것. 예, 그러면서 아버지가 내 것이 다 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좀 너는 아들이야. 너 어디서 주워온 애 아니잖아. 너 아들이야. 내게 다 너 거야. 너 것처럼 행동해라. 너가 지금 없는 게 아니야. 다 내 거야. 다 너 것이야. 모든 것을 누리는 사람으로서 행동해라. 왜 아무것도 못 받는 사람처럼 그렇게 징징대냐.
예, 지금 이렇게 말씀해 줍니다. 그러면서 동생이 어떤 위치인지 얘기해 주잖아요. 삼십이 절 말씀 보시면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아버지하고 같이 있지 않으면 유산도 없는 거예요. 다 잃어버리고 죽는 겁니다. 아버지랑 같이 있는 게 기쁨의 이유라는 걸 알게 되면 이 신앙생활의 이 기쁨이 내 삶을 든든히 받쳐줘요. 예. 그래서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행여나 내가 해야 하는 일과 삶에서의 부분이 힘들어질 때라도 내 신앙생활에서의 기쁨이 그 모든 것을 이겨내게 해준다라는 거죠. 예, 잠시라도 아버지와 함께 있, 있는 사람이라면 예, 절대 죽지 않아요. 잃어버려졌다고 해도 다시 찾아진단 말이죠. 그거를 아버지가 삼십이 절에서 형에게 알려줍니다. 야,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잖아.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어. 얘는 원래 잃어버려졌던 애야. 너는 항상 내 옆에 있잖아. 그러니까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거야. 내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은 나와 함께 있게 됐기 때문에 기뻐하는 거야. 왜? 나와 함께 있는 것이 복이기 때문에 그렇다. 예. 오늘 이렇게 예, 어, 너는 어, 아들처럼 행동해라. 예, 이렇게 아버지가 이야기해 줍니다. 아버지는 그래서 맏아들에게 정말 기쁨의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려줍니다. 행복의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려줍니다. 어, 그는 종이 아니에요. 우리가 종입니까? 우리가 일하는 게 종이라서 하는 겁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게 종이라서 종처럼 하는 거 아니잖아요. 아들입니다. 우리 아들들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아들과 딸들이에요. 주인입니다. 주인의 자녀예요. 가족입니다. 인생도 그거예요. 인생을 우리가 무슨 종처럼 살아가는 자들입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거 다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신앙생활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 기쁨과 감사와 행복이 있습니다. 오늘 함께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종처럼 살아가지 말게 해주십시오. 마치 죽을 것처럼 그렇게 일하면서 대가를 늘 쫓아다니고 찾아다니는 자가 되지 말게 해주시고, 주님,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있는 주인의 아들로서 감당하기 때문에 마치 내가 아들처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무슨 일이든 기쁨과 감사와 행복이 내 삶에서 끊임없이 아버지께로부터 공급되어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